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보시면은 우리가 3만원서부터 3만원 여기 보이시죠? 3만원서부터 15,000원, 여기가 15,000원입니다. 15,000원 라인에서 이렇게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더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위해서 제가 좋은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자이언트 스텝이라는 종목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설명해드리는 저의 관점이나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위쪽 상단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꼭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에서 설명해드리지 못하는 자세한 관점들에 대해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어제 이슈가 있던 백광산업부터 한번 봐보고 할까요? 백광산업? 어제 진짜 지겼죠. 어제 이거. 그쵸? 이거 제가 5월 31일에 여러분들에게 한번 그 말씀을 드린 바가 있죠. 소개시켜 드린 바가 있죠. 유리한 구간에 오면은 잡아볼만 하다고. 근데 너무 아쉽게도 유리한 구간에 오지 않고 영상 찍은 다음 날인 바로 이 6월 1일에 바로 그냥 가버립니다. 상승을 해버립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이거 제가 생각한 가격은 7,000원 초반에 잡으면은 진짜 유리하겠다. 이런 구간 잡으면은 너무 유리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이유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8,140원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여기가 바로 이 부근인데 여기가 바로 역사적 고가입니다. 고가. 아시겠죠? 그럼 여기 앞에 파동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쵸? 역사적 고가 파동이죠. 여기 앞에 거래대금을 동반해서 앞 파동에서 이미 한번 매물대를 소화를 시켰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여기 음봉, 여기 보이는 음봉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앞에 그 양봉들 보이시나요? 여기가 바로 역사적 고점을 try 했던 여기 자국입니다. 여기가. 그쵸? 여기 자국일 때 여기 역사적 고점 맞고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저는 이게 7,000원 round figure 이쪽 근처까지 왔다가 이렇게 상승을 다시 할 줄 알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자리를 기다린 건데, 그냥 바로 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아쉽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이거 어제 커다란 이슈가 있었죠. 일단 1분봉으로 봐볼까요? 1분봉? 1분봉으로 봐도 지기죠, 여러분들. <laughs> 1분봉으로 봤을 때 이게 무려 이게 여기 시초가부터 여기까지가 27% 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27% 넘게 상승했었어요. 그 다음에 살짝 내려와서 한 25% 등락률 구간, 상승률 구간에서 횡보를 하다가 마치 막 상한가에 갈 것처럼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급락이 내립니다. 급락이 내리보이는데 이 급락이 무려 하한가 근처까지 가버립니다. 하한가 근처. 마이너스 30% 근처까지. 이걸 진짜 그러면 이게 등락폭이 상승률이랑 하락률까지 하면은 변동성이 얼마만큼인가요, 여러분들? 무려 위와 아래를 포함해서 60%나 이제 등락률이 왔다 갔다 한 겁니다. 얼마나 대단합니까? 여러분들 이거 분명히 이 자리에서 상따하려고 들어가신 분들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어어 하다가 버티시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거 온몸으로 맞고 나서. 일단은 상따를 했으면은 이런 구간에 이탈을 하면은 그냥 바로 손절을 해야 됩니다. 묻지도 따지지 말고. 아시겠죠? 그런데 내 생각에 이렇게 이렇게 하다 결국에는 갈 것 같아 해서 버텼어. 버텼는데 이렇게 해서 더 하락이 나오잖아요? 급락이 나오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하셔야 될 게 뭔지 알아요? 회사에, 백광산업이라는 회사에 악재가 있나 없나 일단 뉴스 검색부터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뉴스 검색을 해보니까 뭐가 있더라? 아, 백광산업을 검찰이 압수수색을 한다더라. 왜? 여기 백광산업에 200억 원 정도의 횡령 의혹이 나왔대. 그러면 200억 원, 이거 누직의 이름 아닙니다. 그쵸? 200억 원이 횡령이 확실화 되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바로 거래 정지했다가 상장 폐지 사유에 포함돼가지고 이거 상장 폐지까지도 잘하면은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엄청난 이슈인 거예요. 그런데 이거 지금 뉴스 검색도 안 해보고서는 혹은 뉴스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와, 반등, 이만큼 내렸는데 반등 한번 하겠지 해가지고 무지성으로 버티고 있는 분들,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안 그래도 주식은 위험 자산인데 그런 위험 자산 와중에 그 횡령이라는 상장 폐지 사유에 해당이 되는 200억짜리 횡령 이슈가 있는 종목을 가지고 이거 오르겠지 약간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무조건 그냥 똥 밟았다 하고서 그냥 파십시오. 파시고 나서 마음 편히 다른 거 하세요. 제가 이제 드리는 종목이나 그런 거 이제 봐가면서 매수타점 잡고 하십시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금량 볼게요. 금량. 이거 제가 4월 12일 장대 음봉 떨어진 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저한테 연락하셨던 분들은 제가 이 다음날 반등 구간이나 이 다음날 반등 구간에 반드시 매도 처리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제 말씀을 잘 들었던 분들은 이런 부분에 잘 탈출을 하셨겠죠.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여기 이 부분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렇죠. 이런 부분에서는 매도를 할 구간이 아니라 손절을 할 구간은 더더욱 아니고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를 세게 낮추거나 아니면 신규 진입을 해가지고 이런 반등 구간을 수익을 낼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왜 그랬죠? 왜? 바로 앞에 강력한 지지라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가. 그쵸? 그리고 여기가 공교롭게도 5만원이라는 강력한 round figure가 맞물리는 자리죠. 그렇다 보니까 2차 전지 내에서도 에코프로 다음으로 시장을 주도했던 금량이, 이 강력한 금량이 반드시 상승할 자리가 나온다, 구간이 나온다. 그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구간에 이제 매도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 다음에 이 구간에 유리한 가격이 왔으니까 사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럼 이 구간은 뭐죠? 그렇죠. 바로 대응을 하지 않고 백광산업 지금 물려 계신 분들처럼 대응을 하시지 않고 언젠가 오르겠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런 하락폭을 온몸으로 견디셨던 그 고통을 받았던 인고의 시간입니다. 무려 2달 동안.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주식을 하지 마시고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시면 제가 또 좋은 종목들 가져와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말씀해 드리잖아요. 말씀을 드리고 또 저한테 연락하시면은 대응 방법, 유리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다 알려드리니까 그렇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제가 매도가 알려드리잖아요. 언제 매도하라고 하는지, 매수 언제 하라고 하는지 알려드리잖아요. 그쵸? 자, 이것과 같이 함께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종목인 자이언트 스텝, 이것도 제가 가지고 왔잖아요. 이렇게 같이 공부하고 같이 수익을 내면 된다. 자이언트 스텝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그러면 이 회사가 무엇을 하는 회사인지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광고 VFX, 영상 VFX 및 real-time 컨텐츠 솔루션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컨텐츠를 제작하는 AI 기반의 real-time 컨텐츠 솔루션 전문 기업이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Virtual Production Solution, 대화 및 반응형 virtual human OS 제작 등의 사업을 전개하고 있다. 자, 이렇게 아시고 넘어가시면 되겠고, 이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떻게 설명할까요? 그냥 <laughs> 메타버스 관련주다. 가상 그런 식으로 광고, 영상, real-time, virtual production, virtual 알죠? 시각적인 거 해가지고 이게 지금 엮여 있는 게 메타버스에 엮여 있습니다. 이 회사가. 아시겠죠? 이렇게 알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신규 상장 주식이긴 하죠. 2021년도 3월 24일에 상장을 한 회사인데 차트를 보세요. 아, 지기죠. 거래대금 보세요. 거래대금. 차트도 보고 거래대금 보세요. 와, 차트가 진짜 파동이 엄청 이쁘죠. 이쁘고 쌍봉 찍고 진짜 그야말로 정석적으로 움직인 종목. 메타버스계의 대장이었던 종목이죠. 엄청났던 종목입니다. 제가 이거 엄청 좋아하는 종목이죠. 자, 그러면 과거에 어떤 걸로 상승을 했었는지 한번 봐볼게요. 사실상 볼 것도 없는데 한번 봐볼게요. 자이언트 스텝 실감형 콘텐츠 성장 기대감의 급등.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콘텐츠 영상들이 많죠. 이렇게 콘텐츠 관련 사업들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Real-time, virtual, 막 그런 거, AI 기반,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게 바로 실감형 콘텐츠인데 이 실감형 콘텐츠가 바로 메타버스다. 메타버스. 그래서 메타버스 시대를 맞아서 실감형 콘텐츠의 성장세를 이어갈 것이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면서 이때가 바로 대메타버스 시대였습니다. 다들 기억하시죠, 여러분들? 2021년도 이럴 때 대메타버스 시대를 맞아서 이렇게 상승을 했던 겁니다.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또 뉴스가 있었죠. 한번 봐볼게요. 메타버스가 하도 좋으니까 ETF도 나옵니다. 메타버스 ETF. ETF가 나오는데 메타버스 ETF가 출시가 된 이후에도 메타버스 ETF가 엄청나게 상승을 하니까 이런 호조세에 다시 한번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오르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상승 파동이 나왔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시장에서 결국에는 한없이 이렇게 상승할 것 같았었지만 그랬던 테마들도 결국에는 이렇게 죽게 됩니다. 시장에서 잊혀지는 날이 와요. 날이 와서 지금 이런 구간에 횡보를 하고 있죠. 자, 그럼 우리가 보시면은 이때가 저가 라인이 10,000원 초반대죠. 10,000원 초반대에서부터 어디까지 올랐죠? 무려 86,000원. 이야, 지긴다! 무려 8배가 넘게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쌍봉을 맞고 쌍봉을 찍고 이제 와서 5만원대에서 살짝 횡보 하나 씹더니 5만원대에서 횡보 하나 씹더니 끝까지 그냥 내려와서 끝까지 내려와서 어디죠? 2만원대. 2만원대에서 여기 보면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여기 선들이 2만원대에서 출렁출렁 합니다. 그리고 2만원대에서 이제 15,000원까지 내렸다가 여기서 저가를 형성을 하고 2만원대에서 출렁출렁 하면서 결론적으로 보시면은 우리가 3만원서부터 3만원 여기 보이시죠? 3만원서부터 15,000원, 여기에 15,000원입니다. 15,000원 라인에서 이렇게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더라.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대상승 이후에 추세 하락하면서 이게 이평선들이 역배열로 바뀌었죠. 그쵸? 역배열로 바뀌었다가 지금 이 이평선들이 서서히 모이면서 수렴을 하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가격 조정은 거의 다 끝났고 기간 조정을 통한 이평선들이 수렴하는 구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저희가 이거를 유리한 구간에 잡는다고 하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2차전지, 반도체, AI, 챗봇 관련 이런 주식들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데 이런 주식들이 시장에서 또 언젠가 메타버스가 시장에서 조금 잊혀지기 시작하면서 결국에는 이렇게 하락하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들 또한 이렇게 잊혀지고 하락할 날이 올 겁니다. 그런 날에 메타버스가 기존에 이제 조정을 받고 있던 메타버스가 언젠가는 다시 한번 이슈를 받아서 상승 모멘텀을 다시 만들 날이 올 것이다. 왜? 메타버스는 사실상 이제 시작이거든. 그렇잖아요. 메타버스 미래지향적이잖아요, 여러분들. 제대로 메타버스 뭐 이루어진 게 있나요? 이제 막 시작된 거잖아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얘는 유리한 구간에 잡아놓으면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매력적인 섹터이면서도 굉장히 매력적인 주식이다. 왜? 메타버스 안에서 진짜 기적적으로 그냥 대장이었었거든, 얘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자이언트 스텝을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제 영상 시청 이후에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고 저한테 따로 연락하시면 유리한 매수 구간을 받겠죠. 유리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가, 목표가죠.
그리고 시나리오대로 가지 않으면 또 손절도 해야겠죠. 주식에 100%는 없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모든 거를 다 대응 방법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한테 연락을 하셔야지 제가 알려드립니다. 영상 내에서 얼마에 사고 팔아라 이렇게 말씀 못 드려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다 이렇게 힌트를 중간중간 다 드렸습니다. 이걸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유추를 어느 정도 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제 유튜브를 꾸준히 이렇게 시청을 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죠. 감을 잡으실 수 있는데 저한테 그래도 연락을 하셔서 제 관점이 어떤 관점인지 스스로가 생각하고 있던 관점과 부합을 하는지, 만약에 부합을 한다면 더 확률이 높겠죠? 아무튼 이 대단했던 주식 자이언트 스텝 좋은 종목을 오늘 가져와서 설명을 해봤고요. 이것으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의도 주식보안관이었습니다.